그래요. 음. 생각이 자꾸 밖으로만 나가서 걱정하지 않아야 될 일들을 걱정하고 보지 않아도 좋을 그런 일들의 일들을 자꾸 보게 됩니다. 어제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I love you 그 검찰 조국 사태와 관련한 조국 사태와 관련한 내용을 김경록 피비와 인터뷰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조국 사태의 본질에 좀 더 가깝게 갈 수 있는 내용들을 들었습니다. 악이다, 선이다.
선과 악으로 크다 작다 있다 없다 으. 하늘이 맑고 내가 뭘 생각하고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의식을 하고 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무의식적으로 먹고 마시고 싸고 나는 내가 무슨 짓을 하고 무엇을 해야 무슨 말 무슨 행동을 하는지 전혀 의식을 못하고 삽니다. 버러지 같습니다. 내가 말하면서 그 말하는 소리를 내 귀로 들어요. 듣습니다.
그래.
아침에 내가 살짝 보냈는데. 너 내한테 왔더라. 가져왔어. 어휴, 이쁘다. 이쁜 가을 아침이야. 우리 신랑이 보니까 봐라.
아, 외로움이다.
그 동영상 촬영해요?
예.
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 그건 나도 이런 걸 좀 배워야 되는데.
<laughs> 스마트폰만 있으면 돼요.
아, 이렇게 해서.
예.
요건 또 따로 산 거고 흔들리지 않게.
사는 거고, 어, 그 찍는 거구나.
예.
그 동영상이 요게 지금 되는 거예요.
예.
음, 어,
이제 이렇게 됐죠.
아,
이제 유튜브에 바로 올리기도 하고, 이건 지금 조금 이따 유튜브에 올릴 거고.
어, 아, 아, 유튜브에 그럼 그것도 가입을 하셨겠네.
그러네. 그렇죠.
해야지 그런 작업이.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우리 선생님 어디 사세요?
아, 저는 여기, 여기 이 교회 목사입니다.
아, 기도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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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예, 조그만 교회.
예, 그러시구나.
예, 저는 이제 집에서 요즘 월세면은 다 문 닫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성도들도 안 오고. 예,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저 조현병 환자들,
그러니까요. 조현병은 어떤 병이죠? 그,
옛날에는 이제 정신병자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조현병으로 이름을 바꿨잖아요.
예, 예. 어,
그래서 그 저 단조, 조자, 아니 뭐 그 단자, 조율, 이가 선이 끊어졌다.
어, 어, 어,
그래서 좋게 표현하는 게 조현병. 아, 현자가 그거구나.
어, 어, 그러시구나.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분 몇몇 모시고 예배드리고 그런 거죠 뭐.
음. <laughs>
큰 교회 월세 내면은 다 문 닫아. 지금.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 불경기에 누가 그거 감당하기 힘들어. 그래서 집에서 저는 조그맣게 그냥 사역을 하고 있죠.
글쎄, 저는 이제 생각에 이 종교가 그 예전에 이제 중세 시대 같은 데는 이제 그 종교적인 파워가 막강했는데 세월과 더불어서 종교적인 영향력이 자꾸 줄어드는 거 아닌가.
어허. 예. 아, 그래요. 그건 그래요. 왜냐면은 갈수록 그 시간이 지나면은 그것이 타락하게 돼 있어요.
<laughs> 예, 예.
오랜 시간이 가면은 그 역사를 볼 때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렇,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지나면은 견고하던 믿음도 타락하게 돼 있어요. 왜?
음,
사람은 그렇게 강하지 못하고, 에, 물론 소수만이 그 강력한 믿음을 지키고 자기를 지키는데, 이 지금 이 지금 갈수록 지금 타락이 교회가 더 타락했잖아요.
음, 예.
저 때문에, 저 때문에.
예, 그런, 그런 거, <laughs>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 마음을 비워야 돼.
예, 예.
저, 저는 이제 이 성직자는 마음을 비워야 되고, 지도자들도 지도자가 되려면은 자기를 비우고 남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된다고 봐요. 대통령, 정치도.
그러네. 어, 옳으신 말씀인데.
예, 근데 전부 지금 보니까 예, 자 탐관오리들이야.
사리사욕을 위해서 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정치하는 게 없잖아.
<laughs>
전부 부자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사람 정치하니까 백성들의 그 실생활을 어, 알질 못하고 오직 자기 권력 명예 이런 사람들이 다 지도자라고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그리고 교회도 좀 그 고생을 하면서 서민들의 아픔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목사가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공부만 해가지고 신학대학 나와서 목회하니까
<laughs> 그래요.
명예, 권력 여기에 눈이 멀어지니까.
그 일반 그 민초들이라고 해야 되나, 어디 기댈 데가 없고 의지할 데가 없어, 마음 둘 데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도자가 어, 좀 똑바른 사람이 나와야 되고 국민들도 지금 좀 깨어 있어야 돼.
예,
아니 그런 사람을 자꾸 지지하고 그러면 되겠어.
예,
잘못된 건 저는요, 제가 어느 당도 아닌데 잘못된 건 내 집 식구라도 저는 뭐라고 그러고 그러는 거예요.
음, 예.
이게 바로 서야지 정신이 공의를 판단할 줄 알아야 돼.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말할 줄 알고 그래야 되는데 무조건 한편으로 가니까 이것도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아, 지금 그런 거죠.
그래.
<laughs> 아, 그러니까 엘리트들이 더 서울대학교 나왔던 사람들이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리고 왜 그 자리에 있어? 거짓말하고 시인을 하든지 아니면 자기 자기 없이 물러나야지.
음,
그러니까 이 나라가 어지럽고 힘든 거야.
그래.
이 꽃처럼 순수하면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요.
그렇잖아요. 이, 이 사람, 이 그 꽃들은 뭐 거짓말을 합니까? 속입니까?
그러네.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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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북한인가 봐.
이런 걸 보고 이제 배우라는 게 하나님께서. 예, 제가 심어놨어요. 저게 저, 저 충시시장 가서 이거 사천 원이야, 한 송이.
예, 예, 예. 예.
여기, 여기도 비를 몇 번 맞아도 그대로야.
음, 그러시고 그렇군요.
어, 비를 많이 맞았는데도 꽃이 흐트러지지 않고 이대로야.
예, 예.
얼마나 이 참 이것 이 고, 꽃처럼.
음, 이렇게 고결하고 선, 서늘한 기운을 이렇게 이쁘게 표현하는 국화꽃.
예, 예, 예. 이 국화는 가을에 피는 거죠.
예, 예.
아, 우리 선생님은 어디 사셔요?
저는 이 아래 복덕방합니다.
아, 그러세요?
예.
아, 그런데도 참.
여기 그 파출소 앞에 덕산 앞에 이제 종로 창신부동산.
아, 아, 덕사파출소? 아, 바로 거기 생겼, 새로 생겼나 봐?
예, 한 오, 오, 육 개월 된 것 같다.
예, 아, 그러시군.
음.
이 낙산 여기가 좋잖아요, 여기.
그래요. 거기서 가, 예, 가끔 돌아보고 그러네.
한 바퀴 돌고. 이 동네가 그것 때문에 좀 살만한 거예요.
예, 예, 예,
여기는 조금 분위기가 시골, 시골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공기도 여기가 좀 낫고,
음,
서울 시내 그래도 이렇게 있다는 게 좋죠.
예, 예. 일요 예배가 있고,
이제 저는 이제 기도가 반도 붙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월, 화, 수, 금, 목, 토는 제가 쉬어야 되니까 이것도 계속 제가 논스톱으로 하니까 제가 지치고, 그래서 낮 집회를 해요.
어, 어, 예, 예.
한 시 반부터 한 시간 동안 예배를 드리고, 한 찬송 삼십 분 하고 말씀 증거하고 그렇죠.
음.
금, 예.
월화수목까지, 월화수금까지, 월화수.
예, 주일날은 그대로 이제 열 시 반에 시작하고요.
음, 예, 예.
한 번 예배 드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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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누가 오든지 아니 오든지 하고, 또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전도하러 나가죠.
예. 아, 그러시구나.
그, 저, 저, 막 외치지.
아,
예수님 오실 때가 다 됐다.
아, 아.
준비하라. 이 복음 전하라.
음, 음, 음.
사실 저는 이제 복음 전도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래 저를 마흔 살에 제가 신학교를 갔거든요.
예,
근데 제, 제가 이게 허리가 이러니까 이 오 급 장애자인데 이제 서른 몇 살까지 돈을 벌었죠.
예, 예,
돈.
네.
제품 공장도 가고 그런데 어느 날 이 팔을 안 올라가.
아,
이 팔이 결핵균이 타서 녹아내려서 빠졌어.
네, 네, 음, 예, 예,
그 일을 못하지. 그 하나님께서 그 이렇게 해가지고 강권적으로 저를 신학대학 가가지고 목사에게 만들어.
음,
그래서 사 년 졸업하고 이제 신학 공부를 배우다 보니까 아, 내가 돈만 너무 거기 벌려고 애를 썼구나.
그러시구나.
이제는 나도 복음을 전하면서 좀 살아야 되겠다.
예,
그렇게 돼서 예, 목사 안수 받고 지금 여기서 십오 년째.
그, 아, 십오 년째. 예.
예, 저는 원래 이 동네 태어났어요.
아, 아, 그, 예,
아니, 여주에서 태어나가지고 창신초등학교 졸업하고 여기서 그러니까 제가 육십넷이니까 예, 여기서 이 동네에서 이 동네 바닥에 알죠.
예, 예. 예. 거의 전 생애를 여기서, 예, 예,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그맣게 집에다가 방 트-, 저거 트고 이거 보시, 잠깐 보시겠어요?
<laughs> 한번, <laughs>
아니, 왜 안에 교회 모습 한번 찍는 것도 좋아요.
예, 예, 예,
우리 귀하신 손님이 또 오셨는데, 예, 요렇게.
음,
음. 잠깐 들어오시, 커피 한 잔 드시죠?
예.
예, 예. 이쪽으로 좀, 우리 이쪽으로. 잠깐 이쪽으로. 예, 요렇게.
아, 조그마하고 아담한, 예, 그래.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사람 많이는 안 오고요.
예, 예, 예.
저희 여기는 이제
그래.
이 꼭대기 누가 그렇게 많이 옵니까?
저는 오, 일 년생인데 우리 모, 목사님은 오, 오, 육 년생이시구나.
아, 오, 육 년생입니다. 예, 예, 예.
아하.
오, 육 년생이고요.
하여튼 거룩한 소명을 완수하시느라고, 수행하시느라고 그러시구나.
<laughs> 아이고, 감사. 이 누추해요, 좀.
여기는 화장, 예. 방이 그래도 두 칸이고, 화장, 화장실 있고.
예, 예. 어머니랑 같이.
어, 어머니?
예, 예. 예, 우리 어머니고 우리 성도님 오셨습니다.
<laughs> 어머니.
예, 예.
지난번에 뵀다. 그 저희 사무소, 복덕방 하는 사무소.
예.
예.
복덕방 하는 사무소에.
예, 예, 예. 그래요. 화평교회, 화평기도원에 지나다가 목사님을 만나 뵙고, 아이고, 예.
예, 예. 예, 예.
말씀을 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제.